안녕하세요, 퀸크리즈입니다. 어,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백 퍼센트 유기농 천연 수분크림. 어, 우리 그 수분크림 중에서 사실 유기농 제품이라든지 천연 제품 찾아보기 사실 좀 힘들잖아요. 어, 저는 참 온뜨레를 좋아하는 게 정말 좋은 제품들 간추리고 간추리고 간추려서 고르고 골라서 좋은 제품들, 아, 조-, 좋은 그 천연 화장품들을 많이 소개를 해주시는 것 보고 참 온뜨레 제품들은 진짜 보면 아, 저거 좀 믿고 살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소개하신, 에, 소개한 이 피츠 수분크림도 굉장히 순하면서 또 피부가 정말 든든해지는 그런 아주 괜찮은 수분크림이에요. 음, 잠깐 피츠라는 브랜드 한번 소개해드리고 이 제품에 대해서 살짝 소개 먼저 해드리고 제가 제품 좀 둘러보도록, 같이 둘러보도록 할게요. 피츠라는 브랜드는요, 지금 여기 설명이 나와 있는데, 음, 지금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에요. 피츠의 하이드레이팅 크림인데요. 어, 프랑스 백 퍼센트 천연 성분 유기농 스킨케어 제품이고, 어, 그 거의 뭐 일 퍼센트도 화학 성분이 들어가지 않도록 엄격하게 관리를 하고 심사를 하면서 저 제품을 만들고 계시는 프리미엄 오가닉 코스메틱 브랜드가 피츠예요. 어, 대부분의 부-, 제품들이 백 퍼센트 천연 원료로 만들어지고 있어서 좀 더 믿고 사용할 수 있는, 그리고 좀 더 순하게 피부에 작용을 하는 그런 제품들로, 어, 차 있는 브랜드고요. 이 피츠는, 어, 또 유럽 유-, 유기농 인증 멀티 코스메틱 샵 온뜨레에서만 만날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. 어, 제품 이미지도 굉장히 예쁘죠. 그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고요. 똑같죠? 이 제품이고, 그리고 제품이 좀 특이한 것이 우리 히알루론산 좋은 건 이제는 화장품 조금 아시는 분들, 그리고, 어, 피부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시는 그런 성분이죠. 어, 내, 내, 내 몸에 수십 배에 달하는 수분을 당길 수 있는 그런 성분인데요. 그 히알루론산도 이렇게 피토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는 식물성 히알루, 천연 유기농 히알루론산을 만들어서 이렇게, 어, 넣으셨다고 하는데, 피츠의 독자적인 바이오 공법으로 옥수수랑 밀을 유기농 발효해서 만든, 그, 그래서 그렇게 추출을 한 백 퍼센트 천연 유기농 히알루론산이 들어있다고 해요. 이 히알루론산이 들어있어서 피부도 좀 더, 어, 촉촉해지고 수분을 좀 더 많이 머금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수분크림이고요. 여기 제품, 이거 피츠에 여기, 어, 수분 제품들이 나와 있는데, 어, 요거는 이제 중건성용, 극건성용으로 나온 수분크림이고요. 그리고 요거는, 어, 그 수분 에센스, 그리고 요거는, 어, micellar, micellar water라고 해서, 음, 지성 피부는 클렌징 워터로도 사용할 수 있고, 또 어, 뭐 건성분들이나 중성분들은, 클렌징, 뭐, 워, 마지막 클-, 클렌징 뭐 워터라든지 토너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저는 이 제품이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. 지금 요 수분, 수분 에센스도 그, 그렇고요. 그것도 다 이거를 사용을 해봤기 때문에 또 궁금한 거겠죠. 제품 좀 보여드릴게요. 어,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. 뒤쪽에 제품 여기 전성분이 나와 있는 여기 한국어 설명 스티커가 붙어져 있고요. 전성분이 진짜 얼마 길지를 않아요. 요만큼 끝이거든요. 근데 요, 요 안에서도 특별히 뭐, 어, 요 별표 쳐 있는 요런 것들이 유기농 인정, 인증 성분으로 들어가 있고요. 알로에 베라잎 추출물이 십이 퍼센트나 들어가 있는 아주 촉촉한 그런, 어, 에센스고요. 아, 참. 저는 또 특히 좋았던 게 우리 유기농이라든지 친환경이라든지 이런 걸 늘 보면서 이런 브로셔 하나도 진짜 하, 이게 보면은 또 뭔가 좀 당기기도 하고 좋기는 좋은데 또 환경에 별로 좋지도 않고 하는 생각이 좀 들잖아요. 온뜨레에서는 이런 브로셔 하나 만드시, 만드시면서도 여기, 어, 백 퍼센트 천연 재생지도 사용하고 그리고 인쇄는 콩, 어, 친환경 콩기름 사용했다는 그런, 어, 마크도 보면서 아, 진짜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어, 제품은 여기 사십 그램짜리예요. 사, 어, 뭐 크림 사십 그램짜리면 꽤 오랫동안 사용을 할 수 있는 든든한 그런, 어, 양인데요. 이 제품이 좀 특이한 것이 백 퍼센트 천연 원료로 되어 있다고 나와 있잖아요. 그래서 개봉 후 삼 개월 이내에 <laughs> 사용하는 그런 제품이에요. 이렇게 짧은 거 보셨나요? 저는 제일 짧게 본 게 육 개월짜리였거든요. 근데 요거는 정말로 다른 방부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그런지 굉장히 짧게 사용하는 제품이고요. 대신에 얼굴 전체 사용하죠, 목 사용하죠, 이런 가슴 부분에도 사용하셔도 되고 클리비지라든지 아니면 목 주름 같은 거, 그리고 요거는 눈가랑 입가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여기 설명도 나와 있어요. 눈에, 눈가에 바르라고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뭐 얼굴 전체에 그냥 든든하게 바르시기 참 좋기 때문에 아주 뭐 심각하게 뭐 안 좋은 양은 안, 또 아닌 것 같아요. 어, 가격이 팔만 원대로 제가 알고 있고요. 음, 요건 또 프랑스산 제품이고, 어, 또 백 퍼센트 천연 원료로 되어 있다 그러고 이, 주, 이 중에서 이십 퍼센트가 유기농 원료라고 되어 있어요. 제품은 이렇게 돌려서 여는데요. 이 뚜껑이 굉장히 의외로 되게 귀여워요. 동글동글한 것이. 자, 여기 제품 제가 좀 한번 덜어볼게요. 손등에. 우리 평소에 보실 수 있는 그 딱 크림 같은 약간 로션 같은 그런 가벼운 제형의 그런 텍스처고요. 끈적임은 별로 느껴지지 않고요. 무거운 느낌도 별로 없어요. 이렇게 바를 때 그런 그 왜 찝찝한 느낌이라든지 뭐 손에 달라붙는 느낌 이런 것들이 전혀 없이 좀 굉장히 산뜻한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근데 딱 펴바르면요, 약간 고소한 향이 나는 듯 하다가 그 베이비 파우더 향 있죠. 그 그런 향이 좀 나요.
여기 뭐 특별히 인공향이 들어가 있다거나 이렇지를 않으니까 뭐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고요. 이렇게, 어, 처음에 딱 닿는 느낌이 buttery한 그런 느낌이 딱 들고, 그리고 그 촉촉함이 그 물처럼 느껴지는 촉촉함이 아니라 그냥 싹 퍼지는 그런 느낌 있죠. 든든하게 느껴지는 그런 촉촉함이 느껴지면서 겉으로는, 어, 마치 그냥, 어, 그 뭐라고 바디버터 같은 걸 바를, 바를 때처럼 쉐어버터 같은 그런 느낌이 싹 감싸는 그런 느낌이고요. 뭐 보시기에 진짜 번들거리는 느낌이 저는 없어요. 이게 이제 중건성용으로 나와 있는 제품이고, 극건성, 그, 극건성용은 이거보다 좀 더 심하겠죠. 근데 저는 지성인데도 불구하고 이 제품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아무래도 가격대가 좀 있다 보니까, 아, 뭐 좀 중요한, 그 친환경이라든지 유기농이라든지 천연 화장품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마음 편안하게, 어, 선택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, 이렇게 신경을 쓴 제품이기 때문에 더더욱 또, 어, 이렇게 가격대가 좀 높은 것도 저는, 어, 이해가 돼요. 근데 이제 그냥 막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가격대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아요. 그래, 그래도 저는, 어, 늘 가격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얘기를 하지 않는 이유가, 무엇이든지 간에 가격에 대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, 어, 가격이 책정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도, 어, 전 그래서 그 제품에 대해서 선, 어, 가격으로 인한 선입견을 드리고 싶지 않아서 늘 가격 얘기를 사실 잘 드리지를 않아요. 자, 제가 얼굴에 한번 발라볼게요. 저 지금, 음, 가볍게 그냥 뭐, 뭐 피부결 정돈해 놓은 상태고요. 음, 원래는 뭐 에센스 같은 것도 바르시면서 뭐 그렇게 쓰-, 쓰시면 되시지만, 이 제품 같은 경우에, 그 경우에는 전 요거 하나만 써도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느낌이 들어서요. 뭐 가끔씩 이렇게 그냥 하나만 바르기도 해요. 음, 지금 요 정도로 텍스처가 지금 끈적이는 그런 느낌도 전혀 안 들고 되게 뻑뻑한 것 같으면서 얼굴 전체에 발리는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음, 지성이 발랐을 때 진짜 완전 든든한 느낌 있죠? 그, 그런 느낌이 들고, 또 특히 이제 건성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실게요. 정말 꽉 채워진다는 느낌이 쫙 딱 들고 축축하다는 그런 느낌이 들면서 이게 찝찝한 느낌으로 전혀 남지가 않기 때문에 그 건성이신 분들도 아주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. 그리고 제가 그 건성인 친구한테 발라줬는데요. 음, 그래도 꽤 오랫동안 사용을 했어요. 이 제품 사용하면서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어, 피부 편안하다 그러고 다음날 조금 더 그 광나는 느낌도 더 많이 나고요. 어, 당김이 좀 많이 줄어들었다는 그런 느낌도, 어, 얘기도 굉장히 많이 하고요. 저는 제가 이 제품을 바르면서 그 진짜 왜 흡수되고 난 다음에 그 느낌 있잖아요. 든든한 제품들이 한 번씩 진짜 찐득찐득하거나 아니면 피부 위에서 진짜 무거운 느낌을 주는 그런 제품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피부가 되게 편안편안하면서도 정말 든든한 느낌이 들고, 진짜 이것저것 많이 바르지 않아도 피부가 정말 꽉 차 있다는 느낌, 편안하다는 느낌, 나 이제, 나 이제 더 이상 뭔가 더 필요 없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아주 편안한 제품이라서 저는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을 했었어요. 어, 그리고 또 그 지금 바르고 난 다음에 이 모습을 보시면 번들거림이 전혀 없잖아요. 어, 굉장히 지금 산뜻하면서도 그 이런 번들거림 없는 제품들은 사실 좀, 어, 너무 모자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그런 모자라는 느낌은 전혀 안 들어요. 그러니까 건성분들은 아마 그냥 어, 저보다 좀 더 건조하실 테니까 약간 뭐, 아, 이 정도면 됐다 하는 그런 느낌은 최소 가지실 수 있으실 거고요. 그리고 웬만한 분들한테는 진짜 든든하다, 든든하다, 그리고 또 편안하다, 음, 또 산뜻하다, 그리고 모자람 없다, 그리고 아, 제가 또 생각해놨던 그 표현이 있었는데, 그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피부가 솜잎을 싹 덮고 있는 그런 포근한 느낌 드는 거 있죠. 그, 그런 느낌이 딱 들어요. 그래서, 어, 아마 뭐 여름에 사용하시기에도 진짜 나쁘지 않은 그런 제품이고, 하나만 발라도 모자람 없고, 그리고, 어, 또 그 촉촉함이 모자란다는 이런 영양감이 좀 느껴지면 촉촉함이 진짜 모자라고 그러는데요. 이 제품은 모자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서 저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거기다가 또, 어, 피부에, 피부에 좀 더 순하게 작용하는 천연 성분으로 되어 있고, 거기에서 또 유기농 성분이 또 많이 들어있고, 그렇다 보니까 진짜 요 촉촉한 느낌이 아침까지 이어져가는 그 순한 느낌이 진짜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도 아, 진짜 편안하다, 좀, 좀, 어, 내가 진짜 푹 피부가 잘 쉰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을 줘서 아마 어느 분한테나 좀 좋은 만족감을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어, 이렇게 제가 Phyt's의 수분크림 소개해드릴, 소개를 해드렸어요. 제품에 대해서 제가 잘 보여드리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이나 아니면 더 보시고 싶은, 그리고 또, 어, 좀 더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부분들이 생각이 나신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온뜨레에서 만나실 수 있는 피츠 수분크림 소개해드린 퀸크리즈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